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유와치입니다. 오늘은 이 눈알 젤리와 지구 젤리를 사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디요? 자, 원기 씨 한번 보여주실까요?
이거 제가 살짝 뜯었는데
괜찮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자, 그러면 뭐부터 먹을 겁니까?
지구 젤리부터 한번 먹어요.
자, 지구젤리부터 먹겠습니다. 지구젤리부터 먹겠다는데 눈알젤리를 빼는 이유는 뭘까요?
됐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약간 녹았는데?
저는
아, 네.
아, 괜찮아요.
살짝 손을 씻고 왔습니다.
네.
저는 손 씻고 왔습니다.
네. 한번 일단 치애부터 먹어보세요.
네. 네.
네.
딸기향 나요.
네.
<laughs>
어떤 맛이에요?
약간
나 녹았어.
엄청 말랑말랑하고 새콤달콤해요.
네. 알겠습니다. 네. 홍기 씨도 한번 먹어보세요. 어떤 맛이에요? 오, 안에 뭔가 향이 나는데?
네.
시큼합니까?
좀 달아요.
약간 잼 같은 게 있고 새콤달콤해요.
네. 원기 씨는 맛이 어때요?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눈알 젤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눈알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장지가 되게 귀여워요.
네.
자, 까면은 저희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응. 응, 잠깐만요.
어떤 눈알을 먹을까요?
잠깐만요.
노란색 눈알을 먹.
예. 왜요, 왜요, 왜요?
탄자국이 있는데요?
에? 괜찮을 겁니다. 네. 이번에는 원기부터 먹어볼까요?
괜찮겠죠?
눈알 부분부터 먹나요? 아우, 잔인한데요.
잠깐만.
어떤 맛입니까?
나 이거랑 이거랑 둘 다 되게 쫄깃하고,
네. 눈알 젤리와 지구 젤리의 차이는 뭐죠?
모양이 다르네요.
맛이 차이가 있나요? 어? 아, 눈알 젤리는
약간 이건 크림 딸기 맛 나고, 이건 소다 딸기 맛 나요.
저거는 포도맛? 네. 자, 홍수혜 씨.
저는 이 노란색을.
노랑 눈알. 네. 좀 잔인하긴 하네요. 그죠?
근데 일단 둘 다 엄청 말랑말랑.
예, 말랑말랑하고요. 네.
먹어봅시다. 약간 이게 피같이 더 빨개요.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오늘의 젤리, 눈알 젤리, 지구젤리 먹방을 끝내겠습니다. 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홍기 씨. 네.